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오랜만에 영디비 이명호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영디비입니다.
어, 잘 지내셨죠?
<laughs> 요즘 네, 정신없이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사무실도 옮기시고. <laughs> 영디비가 굉장히 음향업계에 뭔가 큰 축이 되었다, 이런 소식을 많이 듣습니다.
아, 아, 저 얘기는 많이 듣는데 모르겠어요.
네.
체감은 못하고 있어요.
원래 그런 거 당사자는 체감 못해요.
네, 네.
주변에서 다 알지. <laughs> 본인은 체감 못합니다.
아, <laughs>
오늘 이명호 대표님 모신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저희 또 연말이 됐는데 뭔가 또 이벤트 한번 벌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괜찮은 또 오늘 이어폰 소개를 해드리려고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공동구매 이벤트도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laughs>
사실은 이명호 대표님이 굉장히 일찍 저한테 소개를 해주셨던 이어폰인데 이 이어폰은 좀 소개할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저한테 리뷰 요청 엄청 많이 넣으시는 것 중에 디락 좀 소개해달라고, SF 드라이버가 뭐 어쩌고 이런, 사실 저는 막상 그냥 듣는 거는 뭐 잘 이렇게 듣지만 제가 무슨 무슨 드라이버가 들어갔고 이런 거 잘 모릅니다.
아, 네.
오히려 이제 측정 이런 거는 이명호 대표님 훨씬 더 전문가이신데 사람들이 어떻게 좀 일반 리스너들도 무슨 드라이버를 어떻게 썼고 뭐, 뭐 비에이가 어떻고 다이, 뭐 다이나믹이 어쩌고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나 봐요, 요새는.
네, 이쪽 매니아 분들은 기본 비에이나 다이나믹이냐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한동안 그 듀만 콘뎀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듀만 콘뎀.
그 조롱이잖아요, 조롱.
<laughs> 그렇죠.
예.
그런 용어가 있을 만큼 드라이버에 대한 관심이 많고, 그리고 비에이에 대한 어떤 신봉 같은 게 많이 있었는데 그런 고정관념을 깬 드라이버가 SF 드라이버라고 할 수 있죠.
네. 음. 네. SF 드라이버가 굉장히 유명하죠. 이제 디락에 적용이 돼가지고.
네. 네.
근데 최근에는 이제 SF 드라이버를 다른 회사의 제품에도 넣는 시도가 이제 시작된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뭐냐면 파트론의 pbh 사백이라는 모델입니다. 실은 이 제품 해달라는 요청도 되게 많이 받았는데 제가 리뷰 나가기 전엔 비밀이니까 그냥 입 다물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음. 네.
이거 소개할 거라고는.
아.
근데 이미 사용자분들도 알고 계시더라고요.
어, 그쵸.
여기 SF 드라이버 들어갔는데 무선이다.
네.
그러니까 소개를 한번 해달라, 한번 들어봐달라 했어요.
네.
근데 사실은 저는 이명호 대표님이 이미 지지난달부터 <laughs> 주셔서 저 열심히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듣고선 처음에 되게 어? 되게 깜짝 놀랐다고 연락드렸었잖아요.
네.
네, 이 제품 굉장히 사운드 밸런스도 괜찮았고, 실은 저는요, 예전에 디락 처음 나왔을 때 듣고는 그때 당시에는 아마 제 생각에는 아, 저음이 좀 세지 않나?
네.
좀 이런 밸런스 문제 때문에
음. 그 약간 미세하게 저음의 그 답답함이 조금 있긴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디락, 옛날 디락에 대해서는 그닥 그렇게 좋은 평가를 주지는 않았었어요.
네. 네.
그러고선 잊고 지내다가 사람들이 이제 요새 마크투도 나왔고 뭐 SF 드라이버 좋다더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사실 이걸 들을 때 저도 좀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네.
진짜 사람들 말대로 진짜 괜찮아졌나? 하고선 들어봤는데 어?
옛날에 들었던 그 기억하고 좀 또 달라요.
네.
이게 드라이버를 같은 걸 썼다고 해서 사실 이게 소리가 같다는 아닌 거죠.
아니에요. 자동차 엔진으로 예를 들 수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튜닝을 했느냐에 따라서 정말 천차만별의 소리가 날 수가 있고, 그리고 실제로 같은 드라이버가 적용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천차만별의 제품들이 있지만 드라이버는 실제로는 같다.
네. 네. 같은 경우가 많아요.
오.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 에스에프 드라이버가 들어갔다고 모두 그 에스에프 드라이버의 그 이전에 들었던 그 디락에서 들었던 그 소리가 다 난다.
네.
이건 또 아니네요.
아니에요.
어.
어떻게 튜닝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스에프 드라이버인데 한 이십만 원 넘는 제품이 있는데 아, 아즈라 호라이즌이라고, 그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샤프한 고역을, 네, 고역을 엄청 강조를 해가지고 약간 일본 사람들 취향에 맞췄다고 하더라고요.
아, 또 그건 또 샤프합니까? 오. 음.
굉장히 샤프한 소리가 나기도 하고, 드라이버를 가지고 소리 튜닝은 얼마든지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하우징 크기라든지 뭐 댐퍼 같은 거를 조절하기도 해서.
아, 하우징 차이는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
제가 느끼기에도 같은 회사에 같은 스펙에 같은 드라이버를 썼는데도 하우징에 따라서 소리가 다른 거를 여러 번 이제 경험을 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모양을 좀 보여드릴게요. 흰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흰색이 예뻐가지고 계속 쓰고 있었거든요. <laughs> 흰색이 이번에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네, 잘 나왔어요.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좀 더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네네. 이 여기 테두리에 들어간 약간 이 핑크, 예, 로즈 골드 색깔도 흰색과 잘 어울리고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로즈 골드. 네.
사실은 neckband형의 이런 디자인을 이제 예전에는 아재폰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되게 싫어들 하셨는데 요새는 이런 식으로 얇게 잘 나와가지고 아, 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유연하거든요.
네.
그래서 사용하기에도 괜찮고 보기에도 괜찮고 그리고 무게가 일단 가볍습니다. 외관상의 특징은 사실 뭐 음, 자석?
네.
자석 붙는 거? <laughs> 근데 저는 요건 좀 실망했어요.
아.
전 자석 붙이면 이렇게 뭐 꺼진다든가 좀 기능상 이게 좀 있었으면 했었어요.
네. 아, 맞아요. 그런 게 있으면 편하긴 해요.
그래서 딱 붙이면 꺼졌다가 <laughs> 떼면은 다시 나오고 그런 제품들이 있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기능을 좀 기대했는데 그건 아니었고, 다만 예전에 저희가 다른 제품 소개했을 때 그때는 이제 이러고 다녔었거든요. 이제 이렇게 덜렁거리지 않는다는 거.
지금 엘알이 바뀌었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게 직업병이에요, 직업병.
굉장히 예민하시군요. 네, 에러를. 네.
네.
네, 에러를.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뭐 휴대하는데 좀 편하라고 뭐 자석이 붙어 있다 정도?
네.
다른 특징은 딱히 없습니다. 그리고 하우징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굉장히 유선에서도 많이 보는 그 하우징이잖아요.
네, 작은 사이즈의, 네.
이거 총알형이라고 그러네요. 이걸. 예. 총알 형태의 하우징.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에스에프 마크가 찍혀 있어요. 이건 일종의 인증 같은.
그렇죠.
예, 네.
라이센스죠.
에스에프가 굉장히 자랑스럽게 찍혀 있습니다.
네.
외관상으로는 이게 다고요. 어, 기능상으로도 아, aptX.
네.
aptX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의 이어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버튼들, 뭐 충전 단자, 뭐 이런 정도 있겠고요.
음.
실물 보시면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 검정색 제품도 나쁘진 않은데 이 검정색 제품은 다른 제품들에서도 많이 보는 그냥 정말 흔한 조합의 색깔인 것 같아요. 그냥 은색 테두리에 검정색 디자인 동일하게 생겼고요. 사실 저는 흰색을 더 추천하고 싶습니다. 실물 보시면 흰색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일단은 외관은 끝났으니까 이제 소리에 대한 얘기를 <laughs> 하면 되겠는데, 아, 소리에 대한 얘기하기 전에 delay 얘기 잠깐 하고, 하고 갈게요.
아, 네.
예.
delay가 측정 데이터로 백 밀리세컨드가 나왔는데 보통 블루투스 이어폰 같은 경우에 빠르다 싶은 게 백오십 밀리세컨드 정도 됐어요.
네. 어.
백오십 밀리세컨드 정도고 대부분 백오십 밀리세컨드에서 이백 밀리세컨드. 근데 실제로 그 정도도 동영상 보는데 전혀 문제 없는 수준인데 피비에이치 사백은 백 밀리세컨드로 굉장히 싱크가 잘 맞는, 작업하기에도 딱히 문제가 없을 정도로 싱크가 굉장히 좋아요.
음. 다른 때는 상관없는데 요새 이제 뭐 유튜브 보시거나 영상 뭐 넷플릭스 보시거나 하실 때 싱크 되게 중요하게들 여기시잖아요.
네, 동영상 보거나.
이거는 근데 어떤 분들 좀 오해하시는 게, 어떤 분들은 이제 aptX면 무조건 빠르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네. 아, 그건 아니에요. 네.
아니더라고요, 전혀. 뭐 에스비씨나 aptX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수신기 칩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은데.
음. 칩, 네. 칩이랑 설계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르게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연결 안정성 때문에 버퍼를 두는 경우도 있어요. 네, 버퍼를 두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일부러 한 이백 밀리세컨드 정도 맞춰놓고 신호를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게끔 버퍼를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음. 근데 이 pbh-400 제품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에 받아서 들었을 때 제일 인상적이었던 거는 사실 delay였어요.
네.
그러니까 음질 뭐 이런 걸 떠나서 유튜브로 먼저 뭘 딱 틀어봤는데, 어? 이 정도는 사실 예전에요.
네.
예전에 저희가 삼백 밀리세컨드 제품 같은 것들 이렇게 들-, 들어보면 그냥 뭐 그냥, 어, 유튜브 그냥 볼만은 해 정도로 얘기할 수 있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영 점 일 초짜리를 들으니까 에, 생각이 확 바뀌었습니다. 아, 영 점 일 초짜리 확실히 좋더라고요.
네.
이게 좋다라고 확실히 느껴지는 수준의 delay인 것 같아요.
음. 거의 유선 수준이죠.
네, 제가 이 말씀을 왜 먼저 드렸냐면 이 pbh-400 제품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 됐어요.
아. 네.
그래서 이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방금 말씀하시다가 얘기 나왔지만 연결 안정성.
네.
연결 안정성도 저는 한 번도 끊기는 걸 경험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죠. 이 파트론이라는 회사가 블루투스 이어폰을 만든 지는 얼마 되진 않았지만은 그 알에프 안테나 쪽 부품을 납품한 회사예요.
네. 네.
비투비로.
아.
뭐 S사나 L사에 큰 회사에 납품하는, 그걸로 매출이 어마어마한 회사고, 네.
아. <laughs> 아, 원래는 안테나가 완전 여기 전문이군요.
네, 전문이. 그리고 톤플러스의 안테나도 납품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아, 톤플러스 안테나가.
네, 이 회사에서 납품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서 네.
그러면 이제 연결 안정성이나 이런 면에서는 아, 어, 그러니까 delay가 그렇게 적고 뭐 이런 부분이 아, 그게 노하우군요.
네, 적을 수가 있는 거죠. 네. 안테나 기술이 좋아서요.
아, 그렇군요. 파트론이 그런 회사인지는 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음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러면 음질은 뭐 느끼시기에는 어떠세요?
일단은 SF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있어서 파트론에서 만든 전작에 비해서 고음이 깔끔하고 선명해요.
어,
고음이 깔끔하게 선명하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저음을 살짝 강조를 해놔가지고 많은 분들이 듣기에 어, 좋다고 할 만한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기존에 SF 들어간 디락 같은 제품, 그런 제품들보다는 저음이 조금 많긴 한 것 같아요.
저도 저음이 살짝 많다라고는 느꼈어요.
네.
좀 압박감을 좀 느끼는 정도? 어, 조금 압박되는데? 이런 느낌을 받긴 했는데, 음, 아무래도 요새 사용자들이 저음을 워낙 선호해가지고 거기에 맞춘 튜닝이 아닌가?
아. 네.
그런 생각은 좀 했고요.
네. 그리고 저음이 좀 있어야지 영상, 영화 같은 거 볼 때는 좀 더 웅장한 느낌도 나고, 네.
아, 그죠.
그런 점에서 또 좋기도 하죠.
아무래도 요새 이어폰 개발사들 입장에서는 영상 보는 거를 많이 고려를 해야 할 것 같긴 해요.
네.
그 수요가 워낙 많으니까.
요즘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어폰 물어보실 때 싱크를 많이 물어보길래 제가 처음에는 뭐라고 답변을 드렸냐면, 저는 이어폰으로 그런 저 영상을 많이 안 봐서 싱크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안 해봤어요 라고 답변을 처음엔 드렸었어요.
음. <laughs> 네.
근데 막상 저도 요새 점점 폰으로 넷플릭스 보고 막 이런 시간이 <laughs> 많아지면서 아, 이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봤었구나 라고 이제서 뒤늦게 느끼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음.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음질은 저는 냉정하게 말하자면 밸런스는 저음이 조금 강하긴 하지만 요즘 다른 이어폰들에 비해서 그냥 밸런스상으로는 나쁘지 않았다.
음. 네.
근데 진짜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해상도는 조금 아무래도 아쉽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건 이제 가격을 완전히 무시한 발언이고, 아, 가격을 들으시면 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음.
<laughs> 가격이 이게 원래 가격이 원래 정가가 얼마죠 이게?
요즘 거의 대부분 칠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중요한 거는 중국산 아니고요. 베트남산 아니고 한국에서 제조합니다.
한국 생산. 네. 한국 생산이 왜 중요한지는 많은 분들 이제 특히나 이런 무선 종류의 이어폰들 많이 구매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무래도 이 조그만 데에 많은 집적 회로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불량률이 없지 않습니다.
네.
네, 불량 경험하시는 분들 많고 처음에 살 때는 괜찮았지만 떨어뜨리거나 뭐 해가지고 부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에이에스 받아야죠, 여러분. 에이에스 받아야 됩니다. 실은 저희가 영디비하고도 같이 이런 이벤트 진행하고 혹은 뭐 저희 채널에서 단독으로도 공동구매 진행하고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구매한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이냐.
네.
실은 한국 회사이고 한국 제조라면은 바로 대응이 되고 원인 파악도 바로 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외국 거 수입했거나 아니면 직구하는 제품들은 아, 최근에 제가 좀 그것 때문에 좀 원망을 많이 들었었어요.
그렇죠.
최근에 제가 큐씨와이 티원을 되게 괜찮다고 소개를 했는데 받자마자 짝재기로 나오고 그리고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고장나고 뭐 이런 분들이 꽤 많았대요.
네. 아.
물론 이제 뭐 이만 원짜리 뭐 <laughs> 만 오천 원에 사신 분들도 계시던데 이제 그런 가격의 제품이니까 아유 그냥 고장났네 하고 이제 버리시고 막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오.
그래도 이만 원은 아깝지.
네.
근데 아무래도 괜찮은 이어폰 한번 사야지 하고선 칠만 구천 원을 썼는데 이게 그렇게 일주일 만에 고장나면 정말 암담하지요. 만약에 이게 직구해가지고 수리 못 받는 경우가 생기면 또 더더욱 좀 가슴이 아프실 것 같고.
수리를 받아도 배송비가 더 비싸겠네요.
어, 그쵸.
<laughs>
받을 때는 무료 배송으로 받았으나 보낼 때는 공짜가 아니라는 사실.
뭐 한두 달 기다려야 되고. <laughs>
한두 달 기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이벤트를 진행할 때는 물론 저희도 중국산 이어폰 안 듣는 거 아닙니다. 뭐 해외산 이어폰 안 듣는 거 아니지만 가급적이면 그런 사후 관리가 괜찮은 제품으로 선정을 하다 보니까 국내 회사랑 이야기를 하게 돼요. 이런 부분. 그래서 파트론 같은 경우는 국내 생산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그런 대처 같은 게 아무래도 기술력이 있는 회사니까 바로바로 될 것 같고, 아주 그거 믿고 일단은 <laughs> 선정을 했습니다.
네. 그리, 그리고 좀 오랜 기간 제가 이미 판매를 좀 했고 거기에서 일부 초기에 여기가 떨어지는 분량이 있었어요. 어견이 많이 있어서.
아, 자석이요?
네. 이런 거는 이제 제조사에 얘기를 해서 피드백을 줘서 개선을 하도록 요청을 했죠.
아, 지금은 개선된 제품이 나가는 거죠.
네.
사실 가격 대비의 음질로 따지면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칠만 구천 원 생각하기 이전에는 아, 조금 아쉬운데? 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러니까 해상도가 좀 아쉬워요. 여러분 그 칠만 구천 원에서 막 삼십만 원, 사십만 원대 고가 뭐 유선이 특히 유선하고 비교하지 좀 마세요, 제발 부탁인데, 블루투스는 어쩔 수 없어요.
유선. <laughs> 네.
태생적으로 이게 전송의 문제도 있지만 디에이씨, 앰프 모든 게 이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유선 연결을 하는 이어폰과는 일 대일 비교를 하면 사실은 꽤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것들을 놓고선 일 대일 비교를 해야 될 거예요. 아마 칠만 구천 원짜리 유선하고도 비교하시지 마시고 제발 <laughs> 그러시면 안 돼요. 이 제품이 블루투스인 거를 감안했을 때 이 정도 음질이면 저는 괜찮다고는 느껴요. 이런 블루투스 제품들의 공통적인 문제가 어떻게 보면은 좀 고음이 좀 날아가는 그런 성향이 좀 있잖아요, 대체적으로.
네. 그렇죠.
근데 이 pbh-400 같은 경우는 고음이 아쉽다라는 느낌은 별로 없었습니다.
전혀 없을 거예요.
네.
네.
측정상으로는 괜찮나요?
네, 데이터를 보셔도 거의 저음만 살짝 강조된 플랫에 가까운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제가, 제가 항상 여쭤보는 게 이 정도면 대중이 선호하는 밸런스는 맞는 거죠?
네. 끼워 맞추자면은 충분히 맞출 수 있는.
<laughs>
네. 그러니까 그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정도 저음은 살짝 높은 편이긴 해요.
네.
저희 판매된 구매 후기 같은 걸 봐도 소리 좋다는 평이 대체적으로 많습니다.
저음이 많다는 피드백도 있어요?
그런 피드백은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동안의 피드백은 꽤 괜찮은 편이었어요.
네. 네.
어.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네. 뭐 가격 대비 아무래도 만족도가 뭐 실구매자 평들이었을 테니까 그렇겠죠.
네. 네.
제 생각에 저희 댓글만 유독 까다로운 것 같아요.
아.
저희 댓글은 진짜 이 정도면 만족할 만한데 근데도 막 이거 왜 이, 이딴 걸 추천했어?
네.
막 이런 댓글 많이, 많이 나와요. 좀 까다로우신 것 같습니다. 실제 구매자보다 더 까다로워 <laughs> 힘듭니다. 여러분 모든 분의 취향을 맞춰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무튼 저도 이제 근데 많은 제품들을 들어보다 보니까 아, 이 가격대는 아, 이 정도 나오겠구나라는 그 어떤 기대치는 적당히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피비에이치 사백은 제가 칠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에 소개를 해도 뭐 그냥 욕먹진 않겠다?
네. 음.
괜찮다 정도로 소개해드릴 수는 있겠고요. 그리고 에스에프 드라이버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처음부터 관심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SF 드라이버 덕분인지 아니면 뭐 여기 파트론의 기술력 덕분인지 모르겠는데 뭐 두 가지 다 뭐 좋아서 그랬겠지만 만족스럽습니다.
네.
꽤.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피아톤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noise cancelling이 들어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noise cancelling은 들어있진 않은데, noise cancelling이 사실 양날의 검이 되기는 합니다.
네.
고장이 더 나기 쉽고 이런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어떤 분들에 따라서는 그 noise cancelling 같은 게 오히려 음질에 악영향을 끼쳐서 싫다 뭐 이러신 분들도 음, 계시기도 하더라고요.
어. 네.
왜곡하는 것 같다. 켰을 때와 껐을 때의 차이 딱 느끼시고는 좀 왜곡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아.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뭐 그거는 이제 취향의 문제이긴 하겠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사용을 했을 때 그냥 일반적으로 야외 아웃도어 밖에 나갈 때 뭐 외출 시에 사실 잘 사용하고 있어요. 외출 시에는 사실 노캔 잘 안 켜요.
아, 걸어 다닐 때는 노캔을 안 켜는 게 더 좋아요.
좀 네.
네.
그래서 그냥 이 정도 차음 되는 걸로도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네.
그리고 이 피비 사백이 디락과 같이 외부에 홀이 없는 구조라서 차음성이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아, 이 차음성이 높은 편인 건가요?
네. 일반 다른 인이어에 비해서도 차음성이 높은 편이에요.
어, 저는 괜찮았어요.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셨던 제품인데 사실은 너무 무난하게 괜찮아서 뭐 특별히 드릴 말씀은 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참 난감하지만 일단은 영디비 대표님이 보여주신 측정값 보셔도 무난하구나 <laughs> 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혹시 뭐 다른 특징 같은 거 말씀하실 게 있을까요?
네. 네. 근데 에스에프 드라이버가 탑재된 제품 중에서 무선은 이 제품이 유일하죠.
현재로서는 이게 유일하죠.
네. 유선 같은 경우는 뭐 다른 회사에서 많이 만들긴 했는데 현재로서는 이 제품이 유일하고, 그래도 기본적인 에스에프 드라이버의 소리가 확실하게 있어요.
아, 느껴지나요?
네. 네.
에스에프 드라이버의 그 결이 느껴지나요?
고음 그 카랑, 카랑카랑한 게 조금 있긴 있어요.
아, 그걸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나 봐요.
네. 저도 그게 좋고 대부분 그 이전 구매자들도 그런 부분에서 좀 음, 음질이 좋다라고 판단하시는 것 같아요.
음.
고음 디테일이 좀 산다.
네.
그게 가격을 떠나서 생각해도 괜찮다고 볼 수 있을까요?
가격 대비, 저는 가-, 가격 대비 충분히 좋다라고 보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영디비 회원분들 같은 경우도 실제 구매하신 분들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이어폰이라고 해서 소개를 받아서 저도 아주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사실은 이 neckband를 뭐 난 이 neckband가 너무 싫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도 할 말 없지만, 제가 최근에는 이제 cordless 제품을 소개해달라는 요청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렇죠. 네.
근데 cordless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추천을 하면서도 cordless 제품의 한계는 좀 알고 구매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뒷말을 붙여요.
네.
왜 그러냐면 cordless 제품 같은 경우는 끊김에서 완벽하게 자유로운 제품이 잘 없고, 조금 다른 제품에 비해서 delay가 조금씩 더 있고, 그건 아마 좌우 싱크 때문에 좀 그런 부분도 있겠죠.
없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음질적인 측면이나 여러 가지에서도 실은 얘 같은 경우는 좌우에라도 부품이 나눠서 들어갈 공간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근데 cordless 제품은 그거를 하나하나를 다 따로 두 개씩 부품이 각각 왼쪽 오른쪽 다 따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공간적인 제약도 문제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굉장히 과도기적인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도 neckband 있는 것보다는 없는 게 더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현재로서는 무선에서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의 제품은 사실 neckband밖에 못 만나보긴 했어요.
네.
저도.
그쵸. 거의 cordless 같은 경우는 좀 쓸만하다 싶은 제품, 제가 추천하는 제품들은 대체적으로 이십만 원 넘어가는 제품들.
가격이 세죠, 일단.
네.
가격이 셉니다.
그 이하 제품들은 뭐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십만 원 이하 제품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일단은 뭐 모든 게 이제 자본 논리 아닙니까?
네.
가격 안에 쑤셔 넣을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그러니까 무선 이어폰 중에 가성비로 만족을 하려면 어쩔 수 없이 neckband는 필요악인 것 같고, 그런 생각은 <laughs> 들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제품들 접해보니까 그래요. 시장에서 현재 이제 pbh-400 제품이 그러면 이 십만 원 아래 제품군 중에서는 그래도 상위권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십만 원 아래에서는 음질적인 면 그리고 delay적인 부분에서는 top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요?
네.
오, 저음이 싫은 사람은 좀 피해라 뭐 이런 말씀은 혹시?
이 정도 저음 디락에서도 디락을 경험해 보신 분이라면은 디락 플러스 수준의 저음이 좋다. 디락 플러스가 저음이 더 거의 완전 플랫한 스타일이거든요. 그 정도 저음이 좋다라고 하시면은 좀 피해야겠지만은 그냥 디락 마크 투 정도의 저음이 저음이면 괜찮다.
음,
근데 대체적으로 디락 자체도 어떻게 보면은 그 가격대 이어폰보다는 저음이 적은 편이에요.
아, 그때 말씀하셨던 게 기억나네요. 저가로 갈수록 저음이 세진다고.
네.
저가형 이어폰 구매자층이 저음을 더 선호한다.
네. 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통계적으로 그렇습니다.
어쨌든 통계적으로 그렇다고 하니까. 그럼 그런 선에서는 이 정도 밸런스는 그냥 전혀 문제되지 않는 밸런스다 보시는 거죠?
네. 네.
요즘은 저도 저음에 좀 관대해진 것 같아요.
<laughs>
예전보다. 아무래도 많은 제품을 들으면 들을수록 요즘 좀 저음을 선호하는 게 추세구나 이렇게 좀 많이 느끼게 돼요. 그래서 이 정도 밸런스는 저도 용인을 하게 됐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영상 볼 때는 그런 게 좀 또 힘을 또 발휘하죠.
또 필요하긴 하죠. 네.
영화 같은 거 볼 때 저음 빠지면 진짜 좀 김 빠집니다.
네.
저는 사실은 이거를 음악 듣는 것보다도 요새는 드라마 보고 이런 데 좀 많이 사용을 하고는 있는데 그런 면에서는 아주 만족스러워요.
아, 네.
왜 제가 자꾸 저음 저음 하는 이유가 뭐였었냐면, 저는 주로 요즘 뭐 팝이라던가 그런 대중음악들을 많이 듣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믹스 자체가 저음이 많이 나오는 것도 있고 항상 리듬이 있습니다.
네. 네.
그 리듬이 킥이 나오잖아요. 땅땅땅 킥이 나오니까 저음이 많고 적음에 대해서 굉장히 좀 예민하게 받아들였던 부분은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영상을 보거나 이런 차원에서는 전혀 이제 그렇게 거슬리거나 하진 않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음. 만약에 제가 개발에 참여를 했다면은 저음을 좀 더 낮추긴 했을 것 같아요. 취향적으로는. 근데 그쵸.
근데 그 저희 욕심인 것 같아요.
네.
그거는. 네, 대중이 싫다는데.
네, 맞아요.
<laughs> 네.
저의 욕심이에요. <laughs>
음악을 많이 듣느냐, 뭐 영화를 많이 보느냐, 뭐 차이에서 어느 비중을 밸런스 잡는 것도, 그것도 이런 제조사, 대중적인 또 물건 만들어야 되는 제조, 제조사 입장에서는 고민이 많이 되시겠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피비에이치 사백이 충분히 이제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기왕이면 여러분 칠만 구천 원도 좋은 가격이기는 하지만 저희가 또 더 좋은 가격으로 이벤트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랜 기간 협상을 했어요. 파트론과 함께 오랜 기간 협상을 하셔가지고 이벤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시적인 이벤트니까 영상 내에 저희가 가격을 말씀드리긴 어렵고, 왜냐면 이 기간 지나고 나서 이 영상 보시면 너무 억울하실 것 같으니까 네, 한시적으로 이벤트를 열 테니까 이런 무선 이어폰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짜 저도 가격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굉장히 괜찮은 가격에 준비를 해주셨어요.
참고로 현재 만들어진 제품은 Made in Korea고 내년에 이제 생산처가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내년에는 이사 가나요?
공장이 이사를 간다고 합니다.
<laughs> 어디로, 어디로 가요?
베트남으로 공장이 이사를 간대요.
베트남으로 가요?
참고하셔서 구매하는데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그럼 이벤트 하는 물량은 한국 생산.
전부 한국 생산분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홈쇼핑 같네요.
<laughs> 사실은 제가 이게 무슨 진짜 홈쇼핑 같이 제품 소개하고 막 이러는 거면은 저도 좀 민망해요, 솔직히.
<laughs> 네. 네.
근데 가격이 너무 괜찮고, 특히나 이제 이벤트 가격 보고 제가 깜짝 놀란 게 그 이벤트 가격이면 어? 이거 뭐야, 중국산보다 낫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에는 좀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큐씨도 확실하게 <laughs> 불량 없이 잘 갈 수 있도록 한국 생산 제품.
네.
아, 연말이고 하니까 뭐 지인분들 선물하시기에도 부담 없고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왜 그런 분들도 계시던데요. 중국산 이런 거 선물 주면 어 뭐 중국산을 선물 주냐고 뭐 이런 그런 분들도 계시다고.
네. <laughs>
특히 부모님들 사드릴 때 좀 그런 선입견들이 있으시대요.
아, 맞아요.
부모님 사드렸더니 어?
그럴 것 같아요.
야, 너 중국산 주냐? 막 이런 분들 <laughs> 부모님들이 계시대요.
<laughs> 실제로 구독자분들이 막 그런 글을 남겨주셨었어요. 그래서 이번 거는 네, 한국산이니까 <laughs> 자신 있게 선물하세요. 자, 오늘은 영디비와 함께 준비한 두 번째 이벤트, 뭐 항상 진짜 좋은 제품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도 이런 소식을 되게 이명호 대표님이 빨리 주셔가지고 <laughs> 저도 여러분보다, 사실 제가 맨날 이런 소식 늦어요.
아,
맨날 그 유저보다 항상 듣는데 구독자분들보다 굉장히 빨리 들어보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뭐 좋은 제품들 있으면 많이 소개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방송도 유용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번 이벤트는 영디비와 함께하는 이벤트니까 구매는 영디비 링크 제가 밑에다 남겨드릴게요. 네, 영디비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영디비 사이트 와서 보시면 또 많은 정보 있습니다. 저희 사이트로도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